안녕하세요. 올해 스물아홉, 내년 서른 되는 여자예요. 우리 부모님이 될 수 있는 대로 나이 서른 넘기지 말라고 아빠 퇴직하기 전에 식 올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예요. 건설회사 임원이시거든요. 은퇴 후엔 아무래도 사람들 경조사에 뜨악한다고요. 요즘 불임도 많다니 될 수 있는 대로 일찍 서두르는 게 좋다기에 진행 중에 제가 엎었어요. 벌써 올해 여름 이야기네요. 나름 스펙타클한 얘기라 재미는 있으실 거예요. 그 오빠와는 한 삼 년 교제했어요. 저는 땡땡 해산본사 근무 회사원이고요. 오빠는 땡땡 생활과학연구원이에요. 여섯 살 많았어요. 실험실에서 샘플 돌리고 신제품 나오면 부작용이나 알러지 연구하고 실험하고 유독성 검사하고 그런 연구예요. 안정적이기도 하고 자기 적성에 딱 맞는다고 했어요. 공대 화학과 출신, 남자들 천직 공부벌레라 연애고 뭐고 잘 못해요. 그저 공부만 했어요. 무뚝뚝하고 그러나 제게는 참 다정했어요. 가끔 보면 감정이 없나 싶을 정도인 사람인데 저에게만은 다정했어요. 사람 진저리나기 싫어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간간히 서로 가족 얘기하면 자기 어머니처럼 고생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칭찬이 잦았어요. 요즘 세상에 한복 차려입으신대요. 일주일에 두 번씩 도우미 쓰는데 한복 관리 목적으로 세탁소 드라이클리닝 맡기고 찾아오고 하는 도우미라고 제가 듣기로는 무척 까다롭고 예민해 보이는 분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나 살림 잘 못하는데 걱정이나 했더니 다정한 눈으로 한참을 절 보더니 그건 뭐 나중에 알아서 할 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우리 집은 분가하지? 물으니 상의 좀 해보자기에 오빠 회사 근처로 얻자고 제가 선수친 덕에 분가 쪽으로 생각하는 눈치고요. 우리 아빠가 나 내년 서른 되기 전에 식 올렸으면 하신대 했더니 내년? 하고는 생각하더니 내년은 나 서른여섯이네. 결혼하기 딱 좋은 나이다. 내년이 나는 좋은데? 그러고는 일단 말해보겠대요. 자기 기준으로 말한 거 여기에 저는 기분이 상하더라고요. 사실 저란 여자도 감정적으로 막 누구 좋다, 뭐 남자 보고 막 반했다, 가슴 뛴다 이런 감정이란 게 없는 덤덤한 편이라 친구들 연애할 때 닭살 돋고 그런 알콩달콩한 거 절대 못하거든요. 그런데도 처음에 담백해 좋아 보였던 사람이 점점 인간 같지 않아 보이더라고요. 분명 다정한데 왠지 연기 같다는 느낌? 날 보면 웃지만 진짜 웃음이 아닐 듯한 그런 싸한 느낌. 실제로 저와 눈 마주치지 않을 때는 절대 웃지 않아요. 하지만 나처럼 연애가 서툴러서 그런가 보다 했죠.
상견례 전에 먼저 오빠 집에 들러 인사드렸는데 모델하우스처럼 꾸며진 집, 장식품은 전부 장식장 안에 탁자 위 소파 위 깔끔하게 뭐 하나 군더더기가 없더라고요. 어머니는 우아하게 한복 입고 제게 차 한 잔 가져다 주시더라고요. 얘기 들었다며 이왕이면 서른 되기 전에 하는 게 좋다는데 동의하시면서 그래보자. 잘 상의해서 날 정하렴. 오빠 어머님은 말수가 워낙 없으시고 우아하고 조금 차가운 편이셨어요. 대망의 상견례 날 오빠 회사 근처 한정식집에서 모시기로 했는데 칼같이 인원수대로 엄마, 아빠, 나 삼 인분은 제가 부담하고 자기 엄마와 오빠, 자기네 두 명은 오빠가 부담. 여기에 기본 음식 말고 부수적인 주문 등등은 시킨 쪽 사람이 부담. 정 떨어지나요? 전 그동안 오빠 만날 때 이렇게 해와서 그런 거 못 느꼈는데 친구들은 치를 떨더라고요. 오빠는 늘 이렇게 했대요. 어린 시절부터 학창시절, 지금 회사에서도요. 전 그래, 떳떳하게 나 먹는 거 내가 낸다 이러고 넘겼거든요. 얻어먹는 것 같아 싫어서요. 이제 생각하니 무슨 재미로 이 사람 만났는지도 모르겠네요. 과연 오빠네 어머님 집에서처럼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오셨더라고요. 보라색 위는 진하고 아래로 내려가면서 점점 옅어지는 그라데이션 멋들어진 전통 한복이었는데 속치마에 페티코트, 그걸 어찌나 부풀린 것을 입으셨는지 앉으니까 두 사람 자리 나오더라고요. 헤어스타일은 총 맞아 죽은 케네디, 재클린 케네디 여사 그 머리고요. 우리 엄마 아빠 보시며 항시 웃으시고 날짜나 예식장은 사돈들이 알아서 하시라고 따르겠다고 조근조근 조신하고 낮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. 엄마가 약간 기가 죽으신 듯 했고요. 아무래도 낯선 캐릭터죠. 우리 엄마는 워낙 수다쟁이시거든요. 아빠도 긴장되어 보셨어요. 분위기로 일단 시어머니 분이 먹고 들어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조용조용 담소 나누시고 이제 마무리하려는데 오빠가 어머니 모셔다 드리고 회사 다시 들어가 봐야 안 돼서 먼저 나가고 제가 엄마 아빠 반응 살피려고 앉으니 아빠가 차 타고 가시는 것까지 보고 오시라더라고요. 예의 아니라고요. 그 말씀에 저도 아차 싶어서 얼른 일어나 따라 나갔죠. 바로 따라 나갔다 싶은데 안 보여서 혹시나 싶어서 주차장 쪽으로 갔어요. 가게 뒤쪽으로 크게 있거든요. 가까워질수록 소란스럽게 어떤 여자가 깨깨 소리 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무슨 일이지? 오빠랑 어머니는 어디 가신 건가? 주차장 입구에 가보니 어머니셨어요. 그 소리 지르는 게요. 파킹하는 사람에게 소리 지르고 있었는데 치맛단을 밟힌 모양이에요. 아까 우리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고상 떨던 여자 맞나 싶게 아글아글 써가며 그 파킹 직원이 죄송하다 말할수록 목소리가 높아지더라고요.
죄송하다면 다야? 이 버러지만도 못한 게 조심했어야지 개새끼야. 이게 얼마짜린데 이걸 못쓰게 밟아. 이걸 다시 어떻게 입겠어? 너 같은 거한테 밟힌 옷 재수없고 기분 나빠서 입을 때마다 생각날 텐데. 뭐? 물어줘? 니까짓 게 이걸 물어줘? 이 그지 새끼가 뭐라는 거야? 다시 맞춘다고 이 더러운 기분이 없어져? 내가 돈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? 이 삐리리 같은 게 아우 재수 온부트러니 별 삐리리 같은 게 다 지랄이네. 그 여자는 이러고 있고 더 놀랍게도 오빠는 옆에서 웃고 있더라고요. 팔짱 딱 끼고 예의 그 다정한 표정으로요. 제 시어머니 될 분이 분에 못 이겼는지 무릎 꿇고 죄송하다는 늑수레한 할아버지로 보이는 파킹 직원분 어깨를 발로 짓이기더라고요. 그리고 말리지도 않고 옆에서 지켜보던 오빠가 엄마 가요. 나 회사 들어가야 돼. 아니 목소리 뒤높여 차 안으로 기어들어가면서 끝까지 욕하더라고요. 지갑에서 지폐 한 장 꺼내서 뿌리고 그 두 사람은 차 타고 휑하니 갔어요. 충격받아서 들어가 앉으니 엄마 아빠가 이유를 물으시죠. 말할까 말까 고민도 잠시 그 악을 바락바락 쓰던 폭우의 생선장수 같던 예비 시어머니, 그리고 방금 전까지 여기 앉아 그 고상한 척 점잔 빼던 여자를 생각하며 이중성에 치가 떨려서 소름 돋는 팔을 쓸어내리며 말씀드렸어요. 엄마는 그럴 줄 알았대요. 눈빛이 싸늘하니 속으로 딴 생각 품고 있는 여자 같더라며 입은 웃고 있는데 눈에는 도끼가 가득하니 요리조리 머리 굴리는 게 보였다 하셔요. 아빠 반응도 마찬가지였고요. 아빠는 특히나 오빠도 냉한 게 영 마음에 안 내키셨다고 해요. 사부인이야 그런가 보다. 자리가 자리니 혼자 나와 기 안 죽으려고 하는 것은 당연한데 맞은편에 앉은 우리 부모님께 시선 한 번 안 주고 지들끼리 처먹냐면서요. 딸 부모 앞에 두고 결혼함내 인사 올리는 자리에서 어찌 애비 신부인 저에게 이거 한번 들어보라는 말이 없냐고요. 엄마 아빠는 내심 저 시집살이 걱정하셨더라고요. 고상 우아한 척해도 그 예민함이 저에게 쏟아질 텐데 하셨대요. 아빠는 아무리 봐도 시어머니 자리에 애산여자 아니라고 하셨어요. 어쩔까 아빠 여쭈어보니 무조건 제 결정에 따르겠다고 천천히 생각해보라시더라고요. 상견례 후 일주일 정도 오빠랑 그저 그런 안부 문자 주고받으며 시간이 지나갔어요. 그냥 아주 많이 화가 났겠거니 내가 모를 무슨 일이 있었거니 생각하려 해도 너무 다른 모습에 그 옆에서 너무 익숙한 듯 동조하는 기색이 역력한 오빠의 그 깔아보는 파킹 할아버지를 보던 눈빛이 잊혀지지 않아요. 그래도 한편으로는 삼 년 만났는데 서운한 건 있긴 했지만 그래도 그 세월이 얼만데 생각에 고민. 고민하는 동안에도 항상 바쁘다는 오빠.
일주일 못 만나도 별다른 반응도 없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, 무슨 일 있냐 묻지도 않고요. 심지어 상견례 후 우리 부모님 반응에 대해 묻지도 않더라고요. 엄마가 예물 목록 뽑으면 전해줄게. 아침에 잘 잤냐, 출근하냐, 별다른 말 없이 틱 던져진 문자 보고 마음이 정해지더라고요. 오빠, 퇴근 후 잠깐 보자. 늦더라도 연락달라고 하고 야근 중이라며 잠깐 나온 오빠를 만났어요. 커피 두 잔 뽑고 샌드위치랑 야식거리도 좀 챙겼고요. 고맙다 어쩌다 말도 없이 받아둔 오빠한테 우리 미안하지만 상견례 없었던 걸로 하자 했죠. 별로 놀라는 기색도 없어요. 낮게. 왜? 그러기에 우리 생각해보니 안 맞는 것도 같고 어머니까지 내가 잘 못 맞출 것 같아 했더니 제가 준 야식거리를 바닥에 탁 던져버리더라고요. 커피 큰 컵으로 두 개 들어있어서 바닥은 순식간에 엉망진창이 되었는데 아랑곳도 않고 저한테 하는 말이 그런데 네가 뭔데 가짱게 없던 걸로 한해만이냐? 때려치자 말은 우리 쪽에서 해야 할 말 아냐? 이러는데 심장 쿵. 우리 쪽에서 한 잘못이 뭔데 네 쪽에서 없네만에 소리가 나와? 이만하게 저도 말이 곱게 나갈 리가 없죠. 야, 상견례 날 네 엄마 옷이 그게 뭐야? 우리 엄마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야? 기분 나빠 하시는 거 달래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? 하는데 기가 막혀서 우리 엄마 그날 제일 좋은 옷 입고 나가셨어요. 검정색 실크 쓰리피스요. 안에 조끼까지 받쳐 입으셨다고요. 엄마 옷차림이 어떻다고 트집이야? 그게 왜 기분이 나쁘며 어디가 무시한 건데? 야, 네 말대로 없던 걸로 하고 거지 같은 근본도 없는 너 같은 거 나도 안 보고 말면 돼. 그런데 기분 나쁘게 감히 네 쪽에서 없네마네 해서 하는 말이야. 알겠어? 가짜는 것들이. 상견례 날 얘네 엄마 그 난리친 거며 그 옆에서 팔짱 끼고 웃으며 관망하던 놈. 이게 진짜 모습들이었구나 싶었어요. 다시 확인한 거죠. 삼 년 알고 지낸 사람 만나 싶게 백팔십 도 휙 바뀐 조롱하는 얕잡아보는 말투며 표정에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제가 그동안 이놈을 보며 혹시 연기하나 순간순간 느꼈던 그게 맞았던 거죠. 소름 돋아서 그래 미안하게 됐고 그리 알고 관두자 하고 돌아 나왔어요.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. 이 모자 그 꽁한 마음 그대로 저와 결혼하고 어찌하려 했을까 싶어 무서워지더라고요. 엄마 아빠께 결과 보고 드리는 동안에도 어찌나 소름이 돋는지 엄마가 그 옆에 내 그럴 줄 알았다시는데 엄마 아빠 보고 사근사근 웃으며 이야기하고 고개 아래로 내리는데 표정이 순식간에 싹 바뀌더래요. 제가 이해를 잘 못하자 엄마가 그 모습을 제안해 주는데 무섭더라고요.
저 남자 가끔 저랑 웃으며 이야기하다 종업원이 주문한 음식 가져올 때 표정이 저렇거든요. 전 보면서도 그냥 여기저기서 웃음 안 흘린다고만 봤지 저게 이중적인 그들의 단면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지요. 잘된 거라 위로해 주시는데 위로받을 필요도 없이 마음이 딱 정리되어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. 감히 엄마 옷차림 가지고 물고 늘어지는 거 웃겼고요. 디자이너 작품인데 안목도 없는 것들이다 싶더라고요. 다음날 퇴근할 무렵 애네 엄마의 뜬금없는 전화를 받았어요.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말이죠. 우리 얼굴 좀 봤으면 하는데 시간 좀 내줘요. 목소리는 세상 우아하지만 전 듣자마자 소름 돋더라고요. 파킹 할아버지 어깨를 분에 못 이겨 진이게 밟던 그 모습이 떠올라서 얼굴 딱 굳히고 말했죠. 죄송하지만 얼굴 보고 할 말 없어요. 오빠랑은 끝났고 대단하게 소문난 것도 아니니 이쯤에서 그만뒀으면 합니다. 제 말이 끝나자마자 아니나 다를까. 야! 이를 악문 듯한 앙칼지고 째진 목소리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. 지금은 그냥 남, 단지 결혼 이야기 오고 간 사이일 뿐인데 며느리였으면 저 아주 죽었겠죠? 왜요 아줌마? 고상한 척은 다 하더니 저 아줌마랑 아들이랑 주차장에서 한치 다 봤어요. 그래서 그만두는 거예요. 아니 솔직히 이 남자 없으면 못 살겠다 하는 마음이 없어서가 정답이겠네요. 이 나이에 남녀 만나면서 잠자리 없이 결혼 진행하는 거 드문 일이거든요. 저 남자 밝히는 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혼전순결 주의자도 아니거든요. 볼 때마다 그렇게 잘해주고 다정한 척 했어도 뭘 어쩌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저는요, 거리낄 거 부끄러울 거 하나 없어요. 야, 우리도 그래 이년아. 애비가 그나마 괜찮은 회사 다닌다기에 그거 믿고 만나는 거 허락한 거야. 별것도 없는 게 어디서 까불고 어디다가 싫다고 엎자고 해. 못난 것이 주제도 모르고 엎어도 우리가 엎어 이년아. 아줌마? 아줌마? 이게 어디다 대고 아줌마래? 아줌마지 뭐예요? 그렇게 차려입고 다닌다고 똥덩어리가 초콜릿 되나요? 세상에, 전 그날 무슨 소포굴에 와 있는 줄 알았어요. 어쩜 그렇게 무식하고 못됐어요? 아들도 열심히는 가르쳤나 본데 애인이나 감정을 글로 배웠나 봐요. 진심이 없고 연기력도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. 아줌마! 야! 악을 빽빽 쓰는 아줌마 말을 가로막으며 제 할 말을 했어요. 이젠 시어머니 될 것도 아닌데 뭐 두려울 게 뭐 있겠어요. 이제 생각하니 데이트하면서 칼같이 더치페이하는 것도 엄청 재수없었어요. 알아요? 만나면서 내가 돈 더 많이 쓴 것 같아요.
아줌마 아들 데이트한다면요? 돈 좀 챙겨줘요. 남자가 십 원 한 장 손해 안 보고 자르니 찌질해 보여요. 연구원이면 뭐예요? 내 마음 연구는 못하는데 만나서 얼굴 보고 얘기하자고 꼬여내서 저 밟으려고 그러죠? 그 할아버지처럼. 안 속아요. 퍽이나 아들도 아줌마도 만날 이유가 없어요. 끊어요. 나 바빠요 엄청. 악을 바라바라 쓰는 시어머니가 될 뻔한 여자의 목소리를 전화기로 듣는데 그 깨끗하고 정돈된 집안에서 곱게 한복 차려입고서 이지랄 하고 있겠거니 생각하니 더 구역질이 나고 인간 같지 않더라고요. 친구들과 저녁 먹으면서 썰푸니 역시 그 애미의 그 자식이라며 얘들은 얘기만 들어도 질린다면서 혀를 내두르더라고요. 그러고 있는 동안 집에서 전화를 받았죠. 이 여자가 우리 집에 빡빡대며 전화를 했나 본데 엄마가 집으로 오라고 하셨대요. 아, 엄마, 그 독한 여자를 어떻게 상대하려고 그래? 못 살아 정말. 나 가. 기다려. 아빠는? 아빠는 언제 온대? 나 친구들 데리고 갈까? 놈이라도 달고 오면 어떡해. 우리라도 옆에서 막아야지. 아, 못 살아 정말. 애들한테 얼른 우리 집으로 가자 하고 우리로 데리고 갔죠. 애들이 걔네 엄마 구경한다고 다 따라 나서더라고요. 아직 아빠는 도착 안 하신 것 같은데 차가 주차되어 있어서 서둘러 올라가니 예의 그 빽빽거리는 돼지 먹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파킹 할아버지 밟아대던 이 여자 생각나서 급히 들어갔더니 문 열자마자 고성으로 귀청이 찢어질 듯한데 엄마는 그래 소리질러라 하며 가만히 구경하시고 있고 이 여자는 여기저기 페티코트로 붕 뜬 한복 펄럭펄럭거리면서 물건 집어던지면서 난동 부리더라고요. 엄마께 달려들어서 쥐어뜯으러 달려들긴 하는데 엄마가 머리나 옷을 붙잡으면 바로 발광하더래요. 괜찮아. 이 여자 별로 힘 없어. 상견례 날 나 무릎 내놨다고 자기 무시한 거라고 와서 이런다. 별. 아휴. 고운은 입고 미친년 발광을 저랑 친구들이랑 구경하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. 뭐랄까 자기 분에 못 이겨 욕을 하는데 애시당초 어느 정도 들려야 욕하는구나 싶을 것을 완전 얘기가 뭐 사달라고 빽거리는 그 소리로 내지르는지라 말하는 소리 들리지도 않고 거실로 주방으로 냅다 달려가는 것도 치맛자락 펄럭펄럭 무당 구타나 싶더라고요. 그러다 엄마 쪽으로 확 달려들어 엄마를 잡으면 방어하시느라 손으로 그 여자 머리를 잡고 약간 흔들었는데 얘 그 총 맞아 죽은 케네디 재클린 여사 헤어스타일에 머리 윗꼭지를 잡았는데요. 그거 약간 흐트러지니까 또 난리 나더라고요. 아빠 말대로 애산 여자가 아니었어요. 더러운 엄마 손 닿았다며 자기 머리 헝클어졌다며 발광을 하는데 이번이 시급해 보였어요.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빠 오신 다음 부르라고 하셔서 발광 부리는 거 보고 있었어요. 고름이 다 풀려가지고 아래로 늘어진 자기 치마 자꾸 밟아대고 혼자 비척대는 꼴이 정말 흉하더라고요.
비명을 잠시도 쉬지 않고 질러대고요. 그러면서 또 엄마에게 달려들고 저에게 달려들고 엄마가 맞서 때리지 말고 옷이랑 머리만 살짝 망치고 피하라셔서 그러고 있는데 아빠가 김미자! 하고 부르니 여자가 갑자기 얼음되더라고요. 아빠가 굉장히 무서운 표정을 얼굴을 굳히며 말씀하셨어요. 너 맞지? 대원각 김미자 월향이. 어쩐지 애산 여자 같지 않아 보이기에 혹시 싶어 우리 회장님께 여쭤봤지. 신입사원 때 소문으로 들은 기억이 있었어. 탄광촌 사북에서 온 아빠 진폐증으로 죽었다던 김미자. 요정 대원각 문 닫고 삼청각 웨이터 예배놓고 씨씨그룹 회장님한테 들러붙었다던 월향이 너 맞지? 씨씨그룹 회장님이 그 헤어스타일 좋아하시기로 유명했지. 아무리 고상 떨어도 과거는 못 숨겨. 회장 사모님이 창피스러워서 돈푼 쥐어주셨다는 소문이 파다한데 못된 것이 잘 살아있었나 보네. 하. 내 딸이 요정 여급에 웨이터 아들이랑 결혼할 뻔했어? 무슨 소리세요? 저 아니에요. 사람 잘못 보셨나 보네요. 어, 절대 저 아닙니다. 씨씨그룹 사장님과 만나볼래? 아직도 꿈에서 너 보신다던데. 아, 저 아닙니다. 오늘은 실례가 많았네요. 이만 돌아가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보면 그땐 네 아들 네 과거도 알게 될 거야. 요정 여급 어머니의 웨이터 아버지, 그 사이에 태어난 연구원 아들 잘 키웠어. 하지만 저 사이 씨씨그룹 사장이 이 갈고 있는 친모 가슴에 멍들게 해 결국 죽게 한 사기범 요정 여급 김미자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? 너희들 인생 쫓아다니면서 훼방 놓을 생각 없어. 각자 알아서 살자고. 단 우리 주변에 얼씬이라도 하면 씨씨 사장님께 연락할 거니까 아주 반가워하실 거야. 옷걸음 다 풀어헤쳐지고 자기가 발광하며 쥐어뜯는 바람에 헝클어진 차림으로 그 여잔 서둘러 나갔어요. 그제야 도착한 그 아들이 뛰쳐 들여오려는 것을 여자가 잡더니 곱게 차 타고 떠나더라고요. 말끝마다 더러워 더러워 연발하며 상대를 욕하던 저 모자 세상, 더럽게 산 건 자기 자신들이었던 것 같아요. 저 모자는 한국 뜬 것 같더라고요. 혹시나 앙심 품을까 싶어 조사해보니 오빠 연구소 퇴직 처리했더라고요. 세상 무서울 거 없이 설치던 저 여자도 결국 자기 아들이 자기 과거하는 건 두려웠나 싶어요. 겉만 보고 사람 모르고 겪어봐야 안다지만 뭔가 엄청난 큰 위험에서 벗어난 건 알겠어요. 요즘은 그냥 적당히 다정하고 적당히 무뚝뚝한 사람 소개팅으로 만나 사귀고 있답니다. 제 연애 역사 이제부터 차곡차곡 다시 시작해요. 지금 만나는 오빠 어머니는 적당히 인정있고 수더분 하시길 바래요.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